안녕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새로 이사온 집 룸투어! 오늘 어, 촬영 홍지연씨 그리고 질문 강주희씨가 도와줄 예정입니다.
보조, 보조.
오늘의 룸투어는 제가 이제 이사가는 편 일 편, 제 침실 이 편, 거실 삼 편, 덕후룸 사 편, 다락방까지 해서 모든 방 꾸미기 그리고 대충 미니 룸투어를 마쳤고, 이제 총 룸투어인데 이미 좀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냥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미리 그 유튜브 커뮤니티 글에다가 이 집에 대해서나 인테리어에 대해서나 궁금한 큐 앤 에이를 남겨주시면 그걸 대답해 가면서 한번 집 소개를 해보는 랜선 룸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큐 앤 에이를 제일 많은 거 위주로 다 뽑아놨고 소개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큐 앤 에이에 한 개씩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들어오시죠.
빠라바라빠.
자, 일단 여기가 이제 이렇게 입구고 어, 이쪽으로 보시면 제가 소개했던 그 홈카페 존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나갈 때 이게 뭐가 많이 생겼어요. 살다 보니까 나갈 때 틴트나 뭐 지갑이나 엄마가 이제 새로 만들어준 캘리그라피도 있고요. 새로 생긴 그냥 인테리어 소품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요 거울이 진짜 좀 유용해요. 생각보다 되게 유용한 게 택배 아저씨가 왔을 때 나의 꼬라지를 한 번 더 확인하고 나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리고 립도 이렇게 급하게 바르고 나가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커피빈에서 제가 커피빈 바닐라들 진짜 좋아요. 바닐라 파우더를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커피를 자주 해먹습니다. 커피 머신은 선물 받았는데 실제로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집에서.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거 달아놔서 택배 뜯을 때라던가 급하게 이제 필요한 펜 같은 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의 소중한, 어, 뭐가 이렇게 많아? <laughs> 뭘이 많이 생겼어요, 여러분. 되게 재료가 많죠? 양념뿐만 아니라 여기 보면 반찬 그리고 막 야채도 꽉꽉 있어요. 제가 요즘 요리를 되게 많이 해먹다 보니까 집에 이렇게 뭐가 많은데 냉동고도 꽉꽉 차 있어요. 역시 maximalist죠? 근데 이 생각보다 다 필요한 것들만 있어요. 고기랑 냉동 야채, 이제 냉동식품이나 뭐 반조리 식품 같은 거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요. 첫 번째 질문.
질문 일 번.
아, 그렇게? 그렇게 말할 거야?
주방이 너무 궁금해요.
어, 가끔씩 제가 요리해먹는 영상에서 주방을 보시고 주방이 너무 예쁘다고 주방을 좀 소개해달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와보시면 여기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같이 좀 조리대가 있고, 여기가 이제 주방 인테리어가 너무 예쁜 게 사실 집주인이 들어오시려고 했던 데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집에 비해 인테리어를 예쁘게 해놨다고? 그래서 제가 완전 땡 잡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인테리어를 한 건 아니고 이렇게 예쁘게 다 리모델링이 돼 있었고, 저는 이제 여기다 채워 넣기만 했죠. 여기는 뭐 이렇게 지저분해.
큰맘 먹고 이번에 사실 그래 내가 내일 뒤질 수도 있는데 좋게 살자 해가지고 이 얼음 정수기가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사실 얼음 좀 시원하게 먹는 걸 좋아하는데 얼음을 사실 맨날 얼려가지고 막 떼가지고 막 또 채워넣고 이런 걸 너무 귀찮잖아요. 얼음 정수기를 한 달에 사만 원대를 주고 렌탈을 했는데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거를 사서 여기다 컵을 이렇게 올려놨는데 제가 유리컵을 되게 많이 모으거든요, 요즘에. 제가 아끼는 유리컵은 이런 카페컵? 이거 굉장히 아끼고요. 이번에 새로 들어온 포키컵, 여기 에어프라이어랑 자취생의 동반자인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싱크대랑 여긴 강주희가 선물해준 토스터기, 그리고 이거가 약간 포인트! 비스비바에서 산 실리콘 주방 도구 사가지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다 걸어놔서 약간 인테리어 겸도 해놨고, 여기는 이게 자주에서 산 그 냄비 집게 걸어놨고, 이거는 다 오늘의 집 같은 데서 사서 약간 로망이었어요. 이렇게 놓고 쓸 수도 있는데 제가 요리를 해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주방을 예쁘게 꾸미는 거에 욕심이 생겨가지고 요런 통이랑 요런 유리병이랑 스티커 같은 거 다 사가지고 여기다가 싹 다 꾸며놨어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보기에도 좋고 빨리 찾아서 쓰기도 좋고 좋습니다.
인테리어 용품을 주로 구입하는 사이트는 어딘가요?
인테리어 소품을 정말 많이 구매했던 데는 오늘의 집이라는 사이트예요. 피피엘 아닙니다. 다른 유저들의 그런 사진도 참고를 할 수가 있고 스토어의 베스트 이제 백을 보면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것들을 이렇게 구경을 하면서 요즘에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떤 인테리어 소품이 있고 이런 걸 확인을 하고 거기서 정말 많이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사실 다 오늘의 집에서 구매를 한 거고, 아니면은 이제 집 꾸미기라는 사이트도 있고 원룸 꾸미기라는 사이트도 있어요. 약간 그런 사이트에서 주로 이제 많이 보면서 찾는 편이고, 또 아예 필요한 물품이 딱 있다 하면 그 물품을 이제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을 해서 광고 말고 거기서 이제 제일 인기 많은 순으로 사람들 리뷰를 봐가면서 구매를 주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인덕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인덕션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여기는 이제 저희 집의 화장실. 제가 좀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깔개? 실리콘 같이 된 깔개가 있는데 이제 급할 때 실내화 찾아서 신기도 바쁜 쉬마려운 상태 알죠? 하! 이렇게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화장실이에요. 주로 여기는 손님들이랑 동생 있어요. 저는 잘 안 씁니다, 사실. 나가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면 <laughs> 약간 국민 남친 짤 같지 않았어? <laughs> 이렇게 돌아보면 이제 제가 이 편에서 소개를 했던 거실 공간인데요.
스벅 테이블에서 생활 자주 하시나요?
이 테이블은 말이죠, 저의 인생의 동반자예요. 침대에서 일어나면 여기로 옵니다. 여기 제 자리거든요. 여기가 딱 지정석이고, 주로 여기서 이제 저의 다이어리와 제 노트북과 마우스가 여기 있고, 주로 이제 여기서 컴퓨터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밥은 여기서 먹어요. <laughs> 여기서 일을 하고 여기서 밥을 먹으면서 텔레비전을 보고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산 이후로 주로 집에서 집중이 안 되면은 밖에 카페 나가서 작업을 많이 했거든요. 카페 나갈 일이 열 번 중에 아홉 번 나갔다면 한두 번으로 줄었어요. 그래서 완전 집에서 커피 머신으로 타먹고 여기서만 작업하고 크고 좋아서 편집 생활을 도맡고 계신 저희 집에 아주 놀라운 테이블입니다. 여기는 뭐 이제 똑같이 뭐 이렇게 변한 건 없어요. 비슷하게 생활을 하고 있고, 아, 얘, 얘가 우리 집에 새로 왔어요. 스투키가 심어져 있는 그루트가 있길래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주로 여기 지금 이렇게 이쁘게 돼 있지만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필라테스를 하기도 하고 땅끄부부님 채널 보면서 운동을 하기도 하고 앉아서 그냥 텔레비전 보기도 하고 누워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
제일 중요한 질문이야. 청소는 어떻게 하시나요?
아,
청소 용품들 궁금해요.
이제 집이 넓어지고 제가 반려묘도 키우다 보니까 청소에 관련된 질문도 정말 많았어요. 일단 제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용품은 요 청소기. 지난 자취방에서부터 쓰던 삼성에서 산 청소기인데, 근데 그렇게 엄청 비싼 모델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청소기가 정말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무선이고 이렇게 하다가도 이렇게 세워놓고 딴짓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서서 좋고 분리가 되는 점. 그래서 이제 구석구석이라던가 이걸로 안 닿는 부분도 이걸로 청소를 해서 좋고, 그리고 요거는 아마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밀대거든요? 물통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전 여기다가 살균제랑 세정제 조금 넣고 물에 희석해가지고 섞어서 만들어서 여기다 넣어놓고, 여기 노즐이 있어요. 그래서 뒤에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앞으로 쫙 나가요. 그래서 이거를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게 되게 유용하고 잘 써서 엄마한테도 하나 선물해드렸어요. 요거 두 개로 일단 베이직으로 청소를 하는 편이고, 러그 같은 것도 어떻게 관리하는지 굉장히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궁디팡팡 캣페스타에서 산 카페트용 고양이 털 청소기거든요. 요거는 사실 털이 짧은 러그여서 조금 소리가 이렇게 나긴 하는데 덜컥거리긴 하는데, 이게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털이 가득 모여요. 그래서 이걸로 주로 러그랑 털 청소를 많이 합니다. 그 돌돌이 같은 걸로 이제 옷이나 털이 많이 묻는 소재는 돌돌이로 이제 많이 떼내고요. 여기를 보여드렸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방이 있거든요. Follow me! 여기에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 방이 있고 이쪽 방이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저의 침실입니다. 따라라란딴. 어, 침실이 그렇게 크게 바뀐 거는 사실 없어요. 이 침구만 바꿨습니다. 여름 침구로 바꿨어요.
옷은 세림님 방에 전부 수납하는 건가요?
그 질문이 생각보다 되게 많았어요. 사실 여기에 이제 들어오시면 붙박이장이 있잖아요. 여기에 동생 옷이랑 제 옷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동생이나 저나 그렇게 옷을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옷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동생이랑 합의하에 저, 저를 찍으셔야죠. <laughs> 그냥 같이 수납을 합니다.
이쪽을 열어보면 여기에 이제 겨울 상의들, 그리고 밑에 이게 제가 소개를 했던 스텝박스를 다 구매해서 넣었는데 겨울 바지, 겨울 바지, 맨투맨, 겨울 상의, 니트, 여기도 니트 싹 깔끔하게 정리해놨고, 그리고 엄청 부피가 큰 겨울 옷이나 제가 진짜 많은 후드 같은 경우에는 저 이 층의 붙박이장에다가 좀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옆에는 뭐 이제 의식이 양말들 이렇게 쫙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얇은 겉옷들이랑 블라우스, 반팔, 반팔. 여기 왜 이렇게 비어있어? 어, 비어있음. <laughs> 새로 살 여름 옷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 여기도 비어있네? 생각보다 자리가 많네. 여름 바지, 그리고 여름 슬랙스. 밑에도 잠옷이라던가 레깅스류들을 여기다 넣어놨고요. 팬티, 속옷 같은 것들을 다 넣어서 이렇게 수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와 제 동생 옷은 모두 다 여기에 수납이 깔끔하게 돼 있다는 거.
옷장 정리하시는 스텝박스 구매 후기가 궁금해요.
어. 아, 이거, 이거. 사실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는 거에 대한 희열이 되게 크긴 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앞에 이렇게 열 때 이 앞부분? <laughs> 내구도가 그렇게는 좋지는 않아서 이게 플라스틱인데 여기 너무 많은 걸 이제 넣다 보면 무거워가지고 이게 이렇게 뜯어져요. 가격 대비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조금 더 내구도가 좋은 걸 찾으시는 분들은 살짝 비추입니다.
조금만 돈을 들여도 확 변화한 것처럼 인테리어를 바꾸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사실 조명입니다. 지금은 좀 밝아서 느낌이 안 살지만 이 조명 같은 거를 좀 적절하게 놨을 때 그 분위기라는 게 생겨요. 그래서 비싸지 않은 조명을 사도 작은 원룸에 되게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좁고 허접한 자취방에 최소한 이것만 있어도 분위기가 산다, 삶이 윤택해진다 하는 것들 있나요?
어, 제가 이제 이 집에 이사 오기 전에 팔 평짜리 원룸도 살았었고 초반에는 오 평짜리 원룸에도 살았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원룸에 살면서 많이 느꼈던 게 침대를 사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접이식 매트리스? 공간을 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그땐 나름 사보겠다고 찾아서 샀던 기억이 있는데, 근데 어차피 그 접이식이라 그래도 안 접어요. 살아봐서 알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처음에 조금 투자를 해서 이렇게 침대를 사가지고 그냥 생활을 하는 걸 훨씬 더 추천을 합니다. 그럼 삶이 진짜 확실히 더 윤택해지고 잠자는 공간은 딱 잠만 자고 그 외의 공간에 접이식 밥상이라든지 아니면 좌식 책상이라든지 잠자는 공간과 내가 앉아서 생활하는 공간을 확실히 분리를 하는 게 저는 원룸에 있어서 좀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생긴 아이템이 하나가 더 있는데 제가 이제 주로 쓰는 화장실인데 여기도 똑같이 이거 있어요. 요거를 샀거든요. 제가 생활해보니까 샤워할 때 벗은 옷들이나 속옷들을 바로 갖다 놓지 않더라고요. 세탁실로. 그래서 이거를 사서 속옷이나 간단한 옷들은 빨리빨리 여기다가 넣고 한꺼번에 여기 뒤에 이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싹 열면 그냥 바로 세탁기로 털어넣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새로 샀습니다. 이렇게 좀 깔끔하게 뭐 이렇게 안 놓으려고 노력해요. 잘 되진 않아요.
작은 화장실이 있었고, 어, 그리고 약간 이것도 은근히 물어보신 분이 많았어요. 앱등 앱등 정리대. 근데 이 충전기가 그냥 충전기가 다 필요해요. 그냥 한 개로 묶어주는 아이템일 뿐 이걸 산다고 충전이 되진 않습니다. 자, 이제 이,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바로 바로 이쪽으로 보시면 덕후룸이 있습니다. 조금 더 뭐 잡다해졌어요.
짜잘한 피규어나 소품들에 쌓이는 생활 먼지들 관리가 항상 어렵던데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안 합니다. <laughs> 먼지도 저희 집 일원이 아닐까. 그 요렇게 생긴 것보다는 요렇게 생긴 수납장이 좀 덜 쌓이고, 그리고 이것보다는 아무래도 유리장이 조금 덜 쌓이겠죠? 근데 이렇게 따로 엄청나게 관리를 하고 있진 않아요. 근데 이제 조금 더 먼지가 쌓인다면 한번 싹 정리를 해야겠죠? 그렇겠죠?
그루트는 왜 좋아하게 되셨나요?
어, 사실 이 덕후 공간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아끼는 한 칸에 진짜 딱 한 가지 캐릭터만 있는 데가 유일하게 그루트 존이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게 이제 카드캡터 체리도 엄청 좋아하고 디즈니도 엄청 좋아하고 앨리스, 그리고 마블도 되게 좋아하는데 유일하게 그루트가 한 칸을 다 차지하고 있어요. 제가 제일 처음 샀던 핫토이 좀 비싼 피규어가 얘여서 얘에 되게 애착이 있거든요. 얘를 필두로 그루트가 이제 너무 귀여워서 아기 그루트가 아기 그루트들을 많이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모으게 됐는데 약간 저의 그런 자존심이에요. 어? 그루트가 있어? 사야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귀여워서 모으고 있습니다.
자룡이가 피규어 안 건드리는지 궁금합니다. 호기심 대망 자룡이가 피규어를 안 건드리나요?
그 질문이 진짜 많았어요. 피규어를 안 건드리나요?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고양이가 이제 툭 건드려서 떨어뜨리는 그런 고양이들이 많이 있는데 자룡이는 피규어에 단 일도 관심이 없어요. 이쪽으로 그냥 아예 안 와요. 근처에도 안 옵니다. 너무 착한 고양이죠? 뭔가를 넘어뜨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서 이제 주로 뭘 많이 하냐면 월간 다꾸를 여기서 찍어요. 문구 작업이나 스티커 용품 같은 건 다 여기다 정리를 해놓고, 여기는 이제 화장대인데 화장대에도 실사용 후기가 궁금하시다고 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까지 산 화장대 중에는 가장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어때, 홍준?
좋아.
동생 화장품도 다 여기 있고 동생이랑 같이 사용하는 화장대인데 딱히 불편함을 크게 느끼지 못했어요. 제가 봤을 때 이 폭, 지금 여기 화장대 폭 이상으로 가면 거울에 가까이 갈 때 힘들 거예요. 그리고 옆에 이거를 놔서 리뉴, 클렌징 워터, 립앤아이, 솜, 미니 쓰레기통까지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유용해요. 이렇게 놓고 쓰는 게. 쿠션이랑 파데들이 모여있고요. 여긴 똑같이 손님용 옷걸이나 카드캡터 체리를 걸어놓는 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제 이천만 원 주고 산 쓸데없는 학위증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시면 어? 야, 나를 찍으라고. 어. 이렇게 나오시면 또 저희 집의 포인트인 계단이 있죠? 이 계단을 올라가면 다락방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어, 우리 애기? 자, 여기가 이제 다락방이고
동생분은 어디서 생활하시나요? 다락방, 그것마저 일부는 영화관에서 생활하는 동생분의 불평은 없나요? 햇님이 일 층을 전부 다 사용하고 동생분이 다락을 사용하는 것은 어떻게 결정된 것인지 궁금합니다. 동생분은 불만이 없으셨던 건지. 다락방 찍을 때 보니까 동생분 공간은 <laughs> 별로 없던데 동생분은 불만 없으신가요? 그리고 동생분 옷장도 없던데 점점점.
이런 질문이 제일 많았습니다. 이 숫자로 따지면 그 질문이 제일 많았어요. 엄청 많은 분들이 그걸 궁금해 해주셨는데 동생분 불만 있나요?
아니요.
<laughs> 사실 말이죠. 동생은 짐이 일단 별로 없었어요. 들어올 때. 그리고 들어오고 나서 제가 그 다락방 꾸미기를 한참 늦게 올렸거든요. 그 이유는 동생의 생활 공간을 되게 지켜주기 위해서였거든요. 근데 들어오고 이 개월이 지나도 조명 하나, 의자 하나를 그렇게 사라고 했는데 안 사는 거예요, 애가. 그래서 내가 안 되겠다. 이 동생 공간도 예쁘게 꾸며줘야겠다 생각을 해서 요 책상도 사주고 의자도 사주고 조명이랑 저 아이템들도 다 꾸며주고 한 거였고, 동생은 여기 있는 침대에서 잠을 자고 이 공간에서 생활을 합니다. 맨 처음에 들어올 때는 사실 저도 이제 동생이랑 무조건 다른 방을 써야겠다 처음으로 생각을 해서 일 층에 있는 두 방을 한 방은 제 방, 또 한 방은 동생 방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일 층에 있는 방들이 되게 조그맣다 보니까 방을 한 개씩 잡고 생활을 하면은 화장품이나 옷이나 모든 잡다한 용품들을 다 이제 이 층으로 옮겨놔야 되는데, 이제 씻고 준비해서 나가려는데 화장이나 옷 같은 거를 다 이 층에다 놓으면 둘 다 그럼 씻고 이 층으로 올라와서 화장하고 옷을 갈아입고 또 내려가고 이런 생활을 해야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동생이랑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은 일 층에 방 하나를 그냥 화장품 공간이 있는 공간이랑 그리고 내 방 붙박이장에다가 옷을 같이 넣도록 하자. 그리고 이 층 공간에서 네가 잠을 자는 공간으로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했더니 동생이 오케이를 했어요. 그래서 동생은 이 층에서 이제 잠만 자는 공간으로 쓰고 있는 거고, 사실 저는 여기 잘 안 올라와요. 빔 프로젝터랑 이런 거를 구비해놓긴 했지만 이건 정말 특별한 경우에 가끔씩 사실 잘 안 봐요. 동생이 생각보다 조금 넓은 이 공간을 그냥 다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여러분, 동생은 월세를 안 내요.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
<laughs> 불만이 생길 수 없습니다.
돼지꼬리 땡땡 별 하나.
만족하시나요?
네.
<laughs> 이 층에 화장실 문 말고 다른 문이 있던데 그곳은 뭐가 있는 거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은 <laughs> 여기에 이제 문 하나가 더 있는데 대체 그 문은 뭐냐? 여기는 베란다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가 여기를 공개하지 않았던 이유는 바깥 환경이 다 보이니까 저의 이제 프라이버시? 주거 위치가 조금 파악될 수 있기 때문에 나가진 않았던 거고, 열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바깥 공간으로 이어지는 문이에요. 여기 이사 오고 한 다섯 번밖에 안 나가본 것 같습니다.
사신 물건들 중 막상 잘 안 쓰게 되는 것들은?
이 공간에 있는 요 빔 프로젝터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기를 후회하지는 않는데 아무래도 컨텐츠를 위해서 조금 무리한 면이 있어요. 뭔가 이제 로망일 뿐이지 실사용을 그렇게 자주는 하지 않는? 그리고 사실 요 미니 냉장고도 그대로 있죠? <laughs> 실사용을 그렇게 자주 하지 않고 사실 진짜 인테리어용이에요.
동생이랑 같이 살면 비용적인 부분은 어떻게 분담하시는지, 전기세나 수도세 뭐 등등 관리비요.
전기세, 수도세, 가스비 다 제가 냅니다. 이 층에 자룡이가 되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예전 집에서는 캣타워에서만 살았거든요. 이제는 이 층 오르락 내리락 하고 이 층에서 내려다보는 걸 너무 좋아해서 자룡이의 삶의 질이 높아진? 그치? 어, 그렇대 그렇대.
어.
이렇게 다락방 공간이 있었고 이제까지 보여드렸던 가구나 아이템 가격 정보 같은 거는 각 영상에 자세하게 끝부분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뭐 여기 손님용으로 매트리스 구비해놓은 거랑 아까 말씀드린 겨울옷 같은 거랑 여기는 손님용 이불 세트가 하나 더 있어요. 사실 저희 자매는 만약에 동생 침대에서 같이 잔다거나 제 침대에서 같이 잔다거나 그런 걸 별로 꺼려하지 않아요. 그냥 가끔씩 제 침대에서 자기도 하고 가끔씩 바꿔서 자기도 하고, 사실 이제 제가 다 구비해준 침대와 침구와 다 제가 산 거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그 구분 없이 잘 지냅니다. 이제 내려가도록 하죠. 원래는 일 층 공간에 자룡이 화장실이 있었는데 이 층으로 옮겼어요. 그 이유는 여름 되니까 거실에 고양이 똥냄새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조금 더 넓고 화장실로 분리할 수 있는 이 층 공간에 자룡이 화장실을 옮겨놨습니다. 동생 그 자는 공간이랑 조금 되게 멀리 떨어져 있어서 괜찮겠다 생각을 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해 주셨던 마지막 질문들입니다.
꼭 샀으면 하는 자취 꿀템.
어, 꼭 샀으면 하는 자취 꿀템은 요 청소기입니다.
역시
특히 무선 청소기. 제가 원룸에서 자취를 되게 많이 해봤지만 여자분들 특히 머리카락 떨어지고 이 방이 좁을수록 빨리 지저분해지는데 그때마다 청소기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 원룸에서 사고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무선 청소기 하나를 구비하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아, 삶의 질을 높여준 아이템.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worst best 쓰리를 꼽아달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았지만 주거 형태나 뭐 예산이나 집 크기 같은 거에 따라서 되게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조금 더 자세하게 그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꿀템은 요거였고, 제가 개인적으로 삶의 질을 높여줬다고 생각하는 건 사실 요 얼음 정수기예요. 어, 엄청 좁은 원룸에 혹은 갓 학생이 되신 분이 얼음 정수기를 무턱대고 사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기 때문에 뭐 추천한다기보다는 그냥 개인적으로 제가 여기 이사와서 제일 삶의 질을 높여줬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이고, 그리고 이거랑 여기에 이제 저의 세탁실이 있거든요. 세탁실에 이 큰맘 먹고 여기에 세탁기가 옵션으로 없었어서 세탁기랑 건조기 세트를 샀어요. 이게 싸지는 않지만 삶의 질을 진짜 미친 듯이 올려줬습니다. 왜냐면은 요 건조기 안에 요 필터가 들어있거든요. 이거를 한 번 빨면 여기에 고양이 털이랑 먼지가 진짜 이만큼 쌓여요. 그래서 빨래를 하고 꿉꿉하게 빨래를 널 필요 없이 여기다가 바로 넣어서 건조를 시켜버리면 먼지나 털도 싹 모아주고 바로 이제 건조가 된 거를 개가지고 옷장에 넣어버리면 지저분하게 미관상 안 좋게 빨래를 널어놓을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정말 비싸게 주고 샀지만 정말 삶의 질을 올려주는 아이템입니다.
아, 이건 진짜 개인적으로 구매하길 잘했다.
개인적으로 구매하기 잘했다. 제 개인적으로 제일 구매하기 잘했다 생각하는 건 사실 요 스타벅스 테이블. 뭐 이거는 가전이나 가구는 아니지만 잘 샀다고 생각하는 조화 화분. 이거는 인테리어 소품으로서 정말 추천입니다. 제가 막 실제 화분 같은 거는 잘 기를 자신이 없어서 요즘엔 이렇게 조화 화분이 잘 나와서 요 라탄 바구니랑 조화 화분 세트를 샀는데 저희 집에서 좀 중심을 잡아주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느껴져요. 그래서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합니다.
추천하는 자취 필수 아이템 베스트 쓰리.
추천하는 자취 필수템 베스트 쓰리는 하나는 꼬꼬핀. 꼬꼬핀을 많이 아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을 합니다. 액자 같은 거를 걸 때, 벽 인테리어를 할 때 월세방이나 전셋집을 가면은 벽을 훼손하거나 모, 못을 뚫을 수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하지만 이 꼬꼬핀 같은 걸로, 이게 꼬꼬핀이거든요. 벽지에다 이렇게 고정을 해서 걸 수가 있어요. 간단한 액자 같은 걸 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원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돌돌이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진짜 편리합니다. 주로 이제 옷에다가 자룡이 털 묻었을 때 되게 잘 떼고 꼭 사셔야 돼요, 이 돌돌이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게 베이킹 소다가 들어있는, 이거는 이제 물청소포인데 이거 말고 그 주황색으로 생긴 밥상 닦는 용 물티슈가 있거든요. 진짜 자취생들의 꿀템은 물티슈입니다. 근데 물티슈에 베이킹소다가 조금 들어있어서 찌든 데도 잘 닦이는 요거를 저는 한 세 팩 쓰고 지금 다 써서 또 주문을 하려고요. 그래서 꼬꼬핀, 돌돌이, 물티슈 이렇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방 꾸미기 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일단 집 꾸미기를 할 때 무언가를 이렇게 사서 꾸미잖아요. 그때 나름의 이제 기준이 있는데 자기의 예산 안에서 뭐 제일 필요한 것부터 우선순위를 정해요. 그래서 실용성이나 디자인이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이상인 것들을 주로 삽니다. 둘 중에 하나가 엄청 실용적이다거나 엄청 기깔나게 예쁘다거나, 근데 이제 둘 다면 너무 좋겠죠? 그런 기준이 있고, 좀 중요한 게 톤을 좀 맞추려고 노력을 합니다. 나름. 이제 저희 집이 아무래도 그레이 톤과 화이트 톤으로 많이 구성이 돼 있다 보니까 뭐 하다못해 발판 하나를 살 때도 그레이나 화이트 톤으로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심심한 컬러들의 하나 포인트 컬러를 준 게 저는 이제 우드예요. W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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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od 색깔로 좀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소품을 살 때도 우드가 들어있는 소품을 산다거나 자룡이 밥그릇을 우드로 맞춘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통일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조명이라든지 아니면 커튼이라든지, 그리고 방 같은 경우에는 침구 이런 거에 디자인을 좀 많이 신경을 쓰면은 확실히 좀 인테리어가 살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집의 전체 구조 궁금해요. 그리고 그간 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머무는 곳이라든지 동선 궁금해요. 집의 평면도가 알고 싶어요.
음, 이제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리면서 집의 구조를 살짝 파악하셨을런지 모르겠지만 집의 평면도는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주로 생활하는 동선은 여기 침실에서 나와서 물 한 잔을 마시고 하... 끝입니다. <laughs> 이 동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집을 잘 안 나와.
어, 집을 진짜 잘 안 나가요.
<laughs>
친구들이 저희 집으로 와요, 이제. 네, 그래서 오늘의 총 룸투어, 램선 집들이 겸 여러분들의 조금 궁금했던 사항들을 모아서 큐 앤 에이를 해보는 마지막 집 꾸미기 영상이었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만약 이 영상으로 처음 보셨다면 일, 이, 삼, 사 편을 감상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셀럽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 움직이는 귀여운 인테리어.
자룡이 왜 그렇게 앉아있어? 밥 내놔!